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오늘 하루는 강한 바람에 옷깃을 여미셔야겠습니다. 오늘 새벽 수락산에서 강풍과 함께 번진 산불은 다행히 큰 불은 잡혔지만 공사장 주변이나 상점 간판 등 낙하물이 발생할 수 있는 곳은 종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강한 바람에 오늘은 코로나십구 차량 진료소도 중단됩니다. 삼월 십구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성북구에 어제 하루 두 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구로콜센터와 동대문구 피씨방과 연관된 가운데 서울시는 긴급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중구 성동을 미래통합당 공천에서 배제된 최창식 전 중구청장이 무소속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정호준 전 의원도 무소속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출신 상대 후보를 심판하겠다며 구로 을에 출마한 미래통합당 김용태 후보에게 출마 배경과 주요 공약을 들어봅니다. 용산구 선거구에는 민주당과 통합당의 공천이 마무리됐지만 공천 결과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총선 상황실에서 살펴봅니다. 코로나십구 서울 확진자 수가 닷새째 두 자릿수를 이어가는 가운데 성북구에서는 열 번째, 열한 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서울시는 삼천이백억 원을 투입해 코로나십구로 생활고에 시달리는 시민에게 생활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주엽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코로나십구 소식 전해주시죠.
네, 십구 일 영 시 기준 서울 확진자 수는 이백팔십이 명입니다. 어제보다 열두 명 는 것으로 닷새째 두 자릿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성북구에선 열 번째, 열한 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열 번째 확진자는 종암동에 거주하는 육십삼 년생 여성으로 동대문구 피씨방 집단 감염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이 일 확진자 접촉자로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자가격리 중 실시한 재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고 서울의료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예,
열한 번째 확진자는 돈암동에 거주하는 칠십삼 년생 여성으로 구로콜센터 십일 층에서 근무했습니다. 역시 자가격리 중 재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접촉자 모두를 검사하고 자가격리 완료했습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곳은 모두 방역소독을 완료했습니다. 서울시는 코로나십구로 경제난에 시달리는 시민들을 위해 약 백십칠만 가구의 재난 긴급생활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보다 적게 버는 시민들이며 가구원 수에 따라 삼십, 삼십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는 삼십 일부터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형식으로 지급됩니다.
예.
한편 대구에선 폐렴 증세를 보이던 십칠 세 청소년이 사망했습니다. 보건당국은 정확한 사인을 알아보기 위해 검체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국내 현황은 십구 일 영 시 기준 확진자가 팔천오백육십오 명, 사망자가 구십이 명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엽 기자 수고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상황 살펴봤습니다. 어, 한편 용산구에서는 코로나십구 네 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후암동입니다. 계속해서 이재용 기자입니다.
후암동에 거주하는 마흔한 살 남성 한 명이 지난 십팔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용산구에서 발생한 네 번째 확진자입니다. 감염 경로는 확인 중입니다. 확진자 A씨의 주요 이동 경로입니다. A씨는 지난 십 일부터 칠 일간 후암동 자택에서 자차를 이용해 영등포 소재 직장으로 출퇴근했습니다. 이 가운데 지난 십일 일부터 가래 증상이 시작된 A씨는 지난 십칠 일 병원에 방문해 검체 채취를 마치고 자차를 이용해 귀가했습니다. 현재 A씨는 중앙대학교 병원에 격리 입원한 상태입니다. 군은 이번 확진자의 집 주변 방역을 마쳤고 A씨와의 접촉자를 확인해 자가 격리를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번 확진자로 용산구 열여섯 개 동 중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동은 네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딜라이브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 오늘은 용산구로 가봅니다. 용산 선거구에서는 이미 네 명의 정당 예비후보가 총선 후보로 확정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제기된 비판을 취재기자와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이재용 기자.
네.
정의당 정연욱 예비후보가 민주당과 통합당의 공천 결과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네, 우선 정 예비후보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부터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 예비후보는 지난 팔 일 민주당과 통합당의 공천 소식을 전하면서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민주당의 권혁기와 통합당의 황춘자 예비후보는 어디 가고 강태훈과 권영세 예비후보가 공천이 됐다. 해도 해도 너무 심하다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한 겁니다.
예, 그렇게 공개적으로 비판한 이유가 뭡니까?
네, 정 예비후보에게 직접 물어봤는데요. 정 예비후보는 오랜 기간 용산 선거구에서 정치 활동을 해온 분들이 당 공천을 탈락한 것에 대한 문제 제기라고 답했습니다.
예,
예컨대 민주당의 권 예비후보는 지난해 일월 청와대를 나와 그동안 용산 선거구의 기반을 다져왔고요. 통합당의 황 예비후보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전 자유한국당 용산구 당협위원장으로 활동해왔습니다.
반면 민주당에서 전략공천한 강 예비후보는 지난 일월 중순에 서울시 행정일 부시장직을 사퇴하고 그 다음 달 삼 일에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예.
또 최종 경선에서 승리한 권 예비후보는 지난 십육 대부터 십팔 대까지 영등포구 을에서 내리 삼선 의원을 지내다가 해당 선거구에서 두 차례 연달아 낙마하고 용산 선거구에 나온 중진급 국회의원 출신인데요. 속된 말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낸 상황을 지적한 겁니다.
네. 이 상대 정당의 공천 문제를 제기한 건 상당히 이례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 해당 정당의 예비 후보들은 어떤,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궁금한데요.
네, 일단 민주당의 예비후보들 반응, 반응부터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살펴봤는데요.
예.
권혁기와 선종문, 임채원 예비후보는 공개적으로 여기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도천수 예비후보는 전략 공천과 관련해 할 말이 많지만 당의 결정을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예.
선당 후사, 그러니까 개인의 안위보다 당을 위해 희생한다는 의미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예. 어, 민주당에서 전략 공천한 강 예비 후보는 어떤 입장을 보였죠?
네, 강 예비후보는 보도자료를 통해 후보 확정 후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용산 발전이 최우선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예.
또 자신이 영입 제안을 받고 당에 입당한 과정과 진영 국회의원 그리고 성장현 용산구청장의 암묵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당내 표를 한데 모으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지만 이견은 없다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아, 미래통합당은 어떻습니까?
네, 사실 경쟁 한 번 없이 전략 공천을 한 민주당과 달리 통합당에선 세 명의 예비후보가 최종 경선을 벌였죠. 결과는 권 예비후보의 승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아무래도 경선 방식이 당원과 일반 국민 각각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로 바뀐 게 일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 결과에 대해 조상규 예비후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론조사 결과를 겸허히 수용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후보로 확정된 권 예비후보의 건승을 기원했습니다. 반면 황 예비후보는 아직까지 공식 입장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상심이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치계 일각에선 지난 이십 대 총선과 육 대 지방선거에서 낙마한 경험이 있고 이번엔 공천에서 탈락한 만큼 황 예비후보의 재기가 쉽지 않다는 전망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권영세 예비 후보는 본선행 티켓을 거머쥐었는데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죠?
네, 권 예비후보는 지난 수년간 견디기 힘든 수많은 굴욕과 역경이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다 물리치고 중간 고지에 올라섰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심경을 밝혔습니다.
예.
그러면서 함께 경쟁했던 모든 예비후보들에게 감사와 위로를 전하고 마지막 고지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다른 정당 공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우선 국가혁명 배당금당에선 지난 십칠 일 일 차 공천 확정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용산 선거구에선 김희전 예비후보가 당내 경선을 거쳐 후보로 확정됐는데요.
예.
민생당과 자유공화당의 공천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현역 의원이 불출마하는 만큼 그 어느 선거구보다 이 공천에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상황실 오늘 용산구 살펴봤습니다. 이 기자 수고했습니다. 현역 박영선 의원의 불출마와 그 후계자로 지목된 청와대 출신 인사, 이를 마냥 지켜볼 수만은 없는 미래통합당의 일명 자객 공천, 구로구 을 선거구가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일명 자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김용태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용태입니다.
네, 공천 전부터 일명 자객 공천이 이슈가 됐습니다. 먼저 이 자객이라는 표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로가 박영선 의원의 영원한 땅이 아닙니다. 박영선 의원이 지목했다고 후계자가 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소리고요.
예.
저는 구로 주민들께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이십 년 동안 정체된 구로의 이 발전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그걸 여쭙기 위해서 나왔고, 어, 자객이라는 표현 대신 제가 말씀드리면 구로 주민들께서 보내신 문재인 정권 심판, 엄파이어라고 규정하고 싶습니다.
네. 네, 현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 나왔다는 이 출마변을 말씀해 주셨는데 코로나십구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어, 얼마 전에는 재난 기본소득 주장을 두고 이재명 경기지사와 온라인상에서 설전을 벌이기도 하셨죠.
예.
이 현 정부와 이 집권 여당의 대응을 어떻게 평가하시고 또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코로나십구 대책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경제 추락을 막기 위해서 정부 예산 쓰는 거 전적으로 찬성합니다. 그리고 그 액수도 더 커도 좋습니다.
예.
다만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이고 빠르느냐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정부에서 얘기하는 재난기본소득은 국민들에게 바로 소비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가장 고통받는 계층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입니다.
예.
국민들이 백만 원씩 받고 이 소비로 이어지지 않는 상황, 이 사이에 중소기업, 자영업자, 소상공인 도산과 폐업하면 모든 게 절망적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도산과 폐업하지 않도록 정부 예산을 집중적으로 지원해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도 이들이 건재하고 이들이 고용되, 고용하고 있는 수많은 국민들이 계속해서 임금을 받을 수 있도록 체계를 짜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경제 추락을 막기 위해서 정부 예산 과감하고 이 신속하고 더 훨씬 더 충분하게 투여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찬성합니다.
예.
자, 이 후보께서는 삼선 의원이시지만 구로 지역은 처음입니다. 어, 지금 더 구체적인 지역 공약을 수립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신 걸로 아는데 이 큰 틀에서 구로의 미래 비전과 청사진은 어떻게 제시하시겠습니까?
예. 예. 신도림 대로와 디지털 단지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이십 년 전과 전혀 달라지지 않고 낙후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예.
따라서 과감하고 신속한 지역 개발 비전과 이 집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철도 기지창 옮긴다 옮긴다 한 지가 얼마나 지났습니까? 그러면 우회를 덮어서 복합 개발하든 새로운 지금 방안을 제시해야 되고요. 이 도시를 가로지르는 철도, 뭐 말만 나왔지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더라고요. 따라서 철도를 땅으로 집어넣든 위를 덮든 간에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지역 발전의 새로운 축으로 만들어야 될 것이고, 다음에 디지털 단지, 뭐 나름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옆에 있는 여의도 금융과 연계해서 이 디지털 단지를 사 차 산업의 이 전진기지, 특히 핀테크 산업의 메카로 만드는 비전을 제시해서 이 구로 구민들과 디지털 단지를 탈바꿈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끝으로 구로 주민 그리고 유권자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구로 주민 여러분, 이 지난 삼 년 문재인 정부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으로 정말 너무나 절망적이고 너무나 힘듭니다. 이 문재인 정부 다른 건 다 몰라도 경제에 대한 근본적인 전환 없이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따라서 우리 구로 주민들께서 문재인 정부의 경제 방향을 바꿔주시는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아무것도 진척되지 않았던 구로 발전, 낙후된 구로를 새롭게 변모시키는 큰 과감하고 이 전격적인 조치들을 저 김용태와 함께 이끌어 나가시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앞장서서 뛰겠습니다.
네. 자, 오늘 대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선거 기대하겠습니다. 자, 후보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로구을 미래통합당 김용태 후보 연결해봤습니다. 공천 탈락 후 지상욱 의원에게 국민 경선을 제안했던 최창식 예비후보가 결국 무소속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지상욱 의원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이로써 현재 중구 성동을은 사자구도로 선거를 치를 공산이 커졌습니다. 보도에 조성엽 기자입니다.
지난 십삼 일 지상욱 의원에게 국민 경선을 제안하며 조건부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던 최창식 예비후보. 지상욱 의원이 결국 해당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실상 최 예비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확정했습니다.
저는 같이 경쟁을 하겠습니다. 반드시 이겨서 당선돼서 미래통합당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새로운 보수당 출신 지상욱 의원은 중도와 보수 진영의 힘을 모아 정권 심판을 이뤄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기존 자유한국당 구의원들도 지상욱 의원에 대한 지지를 선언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이로써 보수 진영 후보 두 명이 총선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진보 진영 역시 같은 흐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이달 이일 박성준 전 아나운서를 전략공천했습니다. 이에 앞서 정호준 전 의원이 민주당 복당을 신청했고 복당이 안 될 경우 무소속으로 출마할 뜻을 비쳤습니다. 민주당이 정 전 의원의 복당 신청에 대해 별다른 결정이 없는 가운데 박성준 예비후보는 자신은 이미 정당 공천을 받은 만큼 선거 판도에서 상수라며 변수인 정호준 전 의원 등의 출마를 신경 쓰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분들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정치 의지의 실현이고 출마의 자기의 뜻인 건데 그건 뭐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결국은 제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모습을 보이고 시민들에게 어떻게 다가가느냐에 따라서.
다만 현재로선 진보 진영이든 보수 진영이든 모두 표분산이 우려되고 있는 만큼 양측의 후보 단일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서대문 을 선거구는 한때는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불렸지만 최근에는 특정 정당의 정치적 성향이 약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양당 구도로 접전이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직인 민주당 김영호 의원이 재선에 도전합니다. 삼수 끝에 지난 총선에서 국회에 입성한 김 의원은 지난 사 년간 국회 참석률 백 퍼센트를 달성하며 성실히 일해온 점을 강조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대표 공약으로 내걸었던 강북 횡단선이 가시화된 만큼 재선에 성공해 조기 착공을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서대문 을 지역에 역세권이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낙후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진하고 있는 강북횡단선, 목동에서 청량리까지 가는 그 노선을 제가 재선이 된다면 꼭 재선 기간 내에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이에 맞서는 통합당 송주범 후보는 당내 경선을 거쳐 출마를 확정지었습니다.
홍제동을 기반으로 칠 대 서울시의원을 지냈고 총선 출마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송 후보는 해당 선거구에서 내리 삼선을 지냈던 고 정두언 의원의 보좌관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영호 의원과 정두언 의원이 십팔 대 총선부터 연달아 세 번을 맞붙었는데 이번엔 후계자로 불리는 송주범 후보가 김영호 의원과 맞대결에 나섭니다.
국회 보좌관을 하다가 그 정연의 권유로 이제 시의원을 하게 된 거죠. 여기서 시의원하면서 예산결산위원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사무국장도 하고, 이제 지구당을 맡아서 이렇게 운영하던 중에 다시 한번 제가 이 출사표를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출사표를 던지게 된 동기입니다.
한편 대표적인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불리는 서대문 을선거구. 하지만 야당의 험지로 불리는 이곳에서 정두언 의원이 삼선을 달성하면서 최근엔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성향이 약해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지난 이십 대 총선을 살펴보면 당시 삼 당 구도로 선거가 치러졌는데 삼 위를 기록한 국민의당 후보의 득표율이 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일 위와 이 위의 득표 차이보다 국민의당 득표수가 높은 상황입니다. 때문에 양당 구도로 치러지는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당의 표가 어디로 흡수되는지 지켜봐야 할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지입니다.
성북갑 미래통합당 경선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로써 성북갑 선거구 여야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김영배 전 성북구청장이, 통합당에서는 한상학 대한치과의원장이 최종 후보로 나섭니다. 계속해서 이승준 기자입니다.
미래통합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성북갑 선거구 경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본선에 나설 최종 후보는 한상학 대한치과의원장, 이 점 육 퍼센트 차이의 치열한 접전 끝에 최진규 전 당협위원장을 누르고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한상학 후보는 의료계 종사자답게 공공의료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교훈 삼아 공공의료시설 확충에 힘을 쏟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의 의료의 현실은 공공의료가 굉장히 나약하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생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받는 그 고통의 사회적 파급은 굉장히 심각한 현실이 돼 있고.
일찌감치 경선을 마무리한 더불어민주당에선 김영배 후보가 활발히 지역 민심을 다지고 있습니다.
주차장과 체육시설 등 주민들이 바라는 도시 인프라를 생활 에스오씨 사업을 통해 채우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어, 생활의 질에 대한 이제 어, 시민들의 평가가 좀 낮, 낮은 편이고요. 도시 기반 시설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도시재생과 생활 에스오씨를 획기적으로 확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만 민주당에선 성북갑 경선을 두고 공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선 탈락에 크게 반발한 유승희 국회의원이 지난 십 일 김영배 후보를 선거법 위반으로 고소한 데 이어 최근 당 최고위원회에 성북갑 후보 재추천을 요청했습니다. 이 밖에도 자유공화당에선 미래통합당에서 당적을 옮긴 조민국 후보가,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최원영 후보가 총선 주자로 나섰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이승준입니다.
전례 없는 감염병에 총선 이슈까지 겹쳤습니다. 정부는 어제 코로나십구 증상자도 투표할 수 있는 별도 투표소 설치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에 밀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유세에 나선 후보들. 선거 이십칠 일 전 저희 뉴스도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후보자들의 면면을 더욱 자세히 알리기 위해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